여기, 어, 여기, 여기 개울도 있고 잠깐 쉬고 가면 좋겠다. 와서 여기 좀 재완이 좀 여기서 좀 빠뜨리고. 여기 써있잖아. 어우, 나 이런 개울 좋아하는데. 예쁘네.
열으시오.
누르면 돼요, 눌러.
열으시오, 열으시오. 갑시다, 갑시다.
보름다리를 건너서. 오, 이거 봐. 저기 고기들 봐봐. 유유자적하며 살아야 돼.
Yes!
어? Yes가 아니라 예수 해야지. 점 하나를 더 찍어야겠어. 예수의 점 하나를 더 찍어서. 정재완 이병, 훈련병, 예수.
Yes!
갑시다. 오, 이게 맛집인가 봐. 여기.
좋아요, 좋아. 이 코스 맛있습니다. Very good.
아니 뭐 이게 안에다 이게 뭐라고 외국어인데?
게시.
와, 아포칼립시스야? 네. 오, 이게 가슴에 계시라고 딱 써붙인 분은 또 본인 자신이 계시야?
아니야, 난 계시 아니야.
그러면 계시야, 계시?
그냥 그런. <laughs>
계시.
이유만
어?
그래, 계시다, 계시.
아이고, 계시를 잘 받으시는, 잘 받으시려고 이렇게 계시라고 딱 하고 계시는 겁니까?
뭔 소리야? 내가 계시라 받았는데 예수가 잘 먹고 잘 살아라.
어, 뭐야? 어. 뭐 개똥 같은 소리야. 그게 계시야?
그러지.
계시는 뭔가 그 신탁을 하늘로부터 받아서 이렇게, 어? 선포를 해야지.
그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
잘 먹고 잘 살아라?
그게 계시야.
오, 그래서 지금 저게 오는 거야? 잘 먹고 잘 살아라. 이야, 계시를 선포하자마자. 오, 오.
어때요?
이거 재밌는, 재밌다, 재밌다.
가자, 가자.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요,
나와 같은 아이. <laughs> 뭐 마이크 되는 거야? 부르셨어요. 불러보세요, 재완씨.
못 불러, 못 불러.
예수께로 가면 나는 좋아요.
음, 어.
너와 같은 애기 부르셨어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왜? 애기야, 왜?
어,
애기야, 가자. 애기야. 애기야, 가자. 토끼 풀 것이다. 응?
그래봐.
클로버.
그래.
어, 클로버. 반지 하나 만들어줘야지.
내가 토끼띠다.
우리가 토끼 띠잖아.
맞아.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뭘 아니, 어디 도망가?
아니야.
어디 도망가? 왜 도망가?
아니야.
아니, 아가씨, 애기야.
그래서 하겠다. 야, 해봐, 해봐.
애기야.
야, 딱 새끼야.
어? 뭐 하는 거? 어.
아무것도 없어.
안 차? 야, 이거는 토끼풀 그건데 친구가 해주는데, 어, 이상한데 무슨 상처가 있나 보다.
아, 됐, 됐어, 임마. 됐, 됐어. 원래,
<laughs> 목걸이.
아이.
예뻐, 예뻐.
야, 음,
오, 뭔가 트라우마가 있어, 이거 지금. 어이구, 어?
썩을,
썩을
야, 꽃, 꽃 찍어서 좋다.
꽃 찍어서 좋아. 음. 아주 출사를 나오셨구만, 오늘 혼자. 어느 사진 동아리에서 오셨어요, 아저씨?
나,
나? <laughs> 어, 나라는 사진 동아리. 예술이네. <laughs> 성공!
아하, 아하, 썩을러만, 썩을러만.
귀걸이로 성공했습니다. 예. 귀걸이. 이제 너랑 나랑 이제 정혼했어. 아,
미친놈 지랄하네.
야, 같이 가자, 임마.
여기 원래 되게 꽃이 하얗게 크게. 세상에는 우리가 이름을 알 수 없는 많은 꽃들이 있네.
맞아.
재완이 그 꽃들을 다 찍고 죽어야지. 응? 세상의 모든 꽃을.
길가에 이름 모를 여린 꽃 하나가 나를 보며 괜찮다고 속삭여 주었네.
너무 예뻐.
너는 그대로 빛난다. 바람에 흔들리던 나뭇가지가 제자리를 서성이던 나에게 말했네.
야, 일로 와봐. 야, 봐.
왜?
너는 그대로
요거 찍어봐.
야, 자연이 좋네요.
빛난다.
음, 이거 좋지.
너는 그대로 빛난다. 내 눈앞에 드리워진 너른 바다로 힘을 내자. 천천히 걷자. 속도는 중요치 않아. 널 그리며 지내온 날이, 날 그리며 바랬던 밤이, 넌 그대로 그대로 빛난다. 아리도록 걸었던 길이 넘어져도 일어섰던 맘이, 난 그대로 그대로.